오늘 말씀 제목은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를 아프게 하는 대적은 있습니다. 그 대적을 하나님께서는 가만 놔두시지 않아요. 그래서 걱정하시지 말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선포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삶이 고달프고 힘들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됩니다. 이사야는 그 심판자가 오셔서 에돔을 심판하시는데 3절에 이렇게 심판합니다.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나니. 하나님의 에돔에게 엄청나게 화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포도주 틀을 밟을 때 포도주 막 즙이 쫙 나오는 것처럼 그 무리들을 짓밟아서 그 피가 옷에 튀어서 그 옷이 그 붉은 피로 물들었고 그 피가 온 땅에 쏟아질 것이라고 하는 에돔에 대한 끔찍한 심판을 이야기하시죠. 그 6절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에돔이 뭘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심판을 받았을까? 에돔의 잘못이 무엇일까? 오늘 이사야서 63장에 있었던 이야기의 확장판이 오바댜 1장입니다. 오바댜는 왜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셨는지 분명한 이유를 얘기하는데 교만 때문에 심판했다. 그래서 오바댜서 1장 3절에 보니까 너의 마음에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교만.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이런 교만이 어디 있어요? 누가 나를 이 땅에 땅으로 끌어내리겠느냐? 교만한 마음으로 자기의 강함을 얘기하고 높은 곳에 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교만 때문에 내가 너를 거기서 끌어내리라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에돔을 심판하는 이유가 나오는데 10절에 보니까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힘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 힘 갖고 다른 사람 못 살게 굴면 안 돼요. 에돔의 심판에 이어서 7절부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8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찬양을 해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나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내가 너를 구원해 주시겠다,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지키는 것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켰고, 이제까지 내가 누려왔던 것들, 지나온 시간들, 걸어왔던 모든 순간들이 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야죠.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에돔은 교만하여서 자신들이 살고 있었던 천연 요새를 의지하며 누가 나를 땅에서 끌어내 기고만장했습니다. 교만방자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남김없이 다 망해버렸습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섬겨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생명입니다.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 하나님 편에 살아왔듯이 앞으로도 하나님 편에 살아가기를 바라고요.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큰 은총을 온 세상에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